106번째 세계사를 뒤흔든 고추란 제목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예, 그림처럼요, 콜럼버스가 1492년 신대륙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 목적은 금보다 비싼 후추를 구하러 가는 게 제1번 목적이었습니다. 물론 여러 목적이 있었습니다만, 그런데 실제로 이제 도착한 곳은 인도가 아니었죠. 지금의 큐바 부근의 그 플로리다 남쪽의 그 부분을 이제 도착한 건데, 콜럼버스는 거기가 인도가 아니었다고 알았다 한들 이사벨 여왕과의 약속 때문에 인도라고 아마 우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인도, 서인도라고 붙였는데, 근데 그때 이제 금보다 비싼 후추를 구하러 가는 게 큰 목적이었는데 가보니까 후추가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비슷한, 예, 이제 그 고추를 이제 그 가져오게 됩니다. 그 후추는 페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고추를 hot pepper 또는 레드 페퍼란 이름을 붙이고 가지고 가죠. 이걸 가져오게 되는데, 사실 고추가 처음 가져와 보니까 너무 매워서요. 후추보다 훨씬 100배는 더 맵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콜럼버스가 처음 이제 고추를 가지고 왔다. 이렇게 이제 역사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세월이 조금 몇 년 지난 뒤에 한 6년쯤 후에 바스코 다가마가 케이프타운 그 희망봉을 거쳐서 인도로 가는 항로를 개척하지 않습니까? 이어서 그보다 2년 후에 1500년에 카브랄이 이제 브라질에 도착하는 겁니다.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이게 선이 그어져 있습니다. 그때 너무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너무 경쟁이 치열해서 교황이 중재를 해서 이 선을 그은 겁니다. 이 선의 서쪽은 스페인, 너희들이 차지해라. 동쪽은 포르투갈, 너희들이 차지해라. 사실 그런 선을 보면은 거의 다가 서쪽에 위치해 있지요. 우리가 브라질이 왜 포르투갈일까? 전부 스페인이 차지하고 있는데 브라질만 포르투갈이지 않습니까? 좀 의아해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1500년 카브랄이 도착한 곳이 브라질 이 선보다 동쪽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포르투갈령이 되었는데, 역시 고추를 이제 수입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추가 너무 매워서 배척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의외의 곳에서 대환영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감자도 그렇지 않습니까? 감자, 당시에 대항해 시대는 1년이고 2년이고 기나긴 항해를 하는 시대라서 그 배에서 어마어마한 그 병이 창궐하게 됩니다. 그 병의 주병이 괴혈병이라는 병이었습니다. 그 괴혈병은 비타민 C가 부족해서 생기는 병인데 그걸 해결한 게 감자입니다. 1차적으로 감자. 네, 당시 이제 그 마젤란 선단이 2,800명이 출발했는데 최종으로 살아서 돌아온 사람은 18명에 불과한 것도 괴혈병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자가 보관하기도 좋고요. 해서 대인기를 얻어서 대항해 시대에 엄청난 공헌을 했다는 것은 역사적 사실인데, 감자와 함께 또 하나의 대공헌을 한 게 바로 고추입니다. 예, 고추는 그 매운맛 때문에 해충도 가까이 못 옵니다. 그것 때문에 식재료 보관이 엄청나게 길어지게 되는 겁니다. 또 이 고추는 더울 때 식욕을 돋구기도 하고요. 이게 후추가 갖고 있는 장점보다 훨씬 더 많아서 대인기를 얻게 되는 겁니다. 인도의 카레, 인도 요리라든가 스촨성, 스촨 요리라든가 뭐 고추, 후추를 쓰던 곳이 전부 고추로 대체되게 됩니다. 예, 영양가도 높고요. 체력 유지에도 좋아서 후추를 밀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 식물의 그 우리가 매혹적인 성분으로는 그 대마, 마리화나가 원료인 대마나 그 담배, 이게 중독성을 갖고 있는 것도 있고요. 커피나 홍차나 코코아처럼 카페인, 알카로이드 일종의 카페인을 갖고 있어서 우리 인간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이것들은 원래 식물이 곤충들로부터의 식해를 방해하기 위해서 뿜어내는 방어물질이죠. 그런데 인간들에게는 신경을 흥분하는 자극제가 되어서 굉장히 인기가 높은 거지요. 네. 고추의 그 결정적인 마력은 뭐니 뭐니 해도 매운 성분이죠. 캡사이신이라고 하죠. 이것도 캡사이신도 고추가 식해를 방해하기 위해서 막아내기 위해서 방어물질인데요. 인간에게는 내장신경을 자극해가지고 아드레날린을 그 분비를 촉진시켜서 혈액순환을 도와준다, 이런 게 되는 거죠. 인간의 그 미각 중에는, 미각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굉장히 필요한 건데, 쓴맛은 우리가 독을 판단하는 데 쓰고요. 신맛은 부패했느냐 부패 여부를 판단하는 데 쓰고요. 단맛은 과일이 익었느냐 덜 익었느냐 판단하는 데 쓰는데, 매운맛은 느끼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캡사이신이라는 물질이 혀를 자극해서 너무 매우니까 통증을 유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혀를 자극한 통증이 오니까 우리 인간은 그 고추를 빨리 소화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위장이 활성화되고 따라서 소화도 촉진되고요, 식욕도 증진되게 되는 이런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캡사이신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인간은 모든 기관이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엔돌핀이 많이 분비돼서 진통작용을 해서 피로나 아픔도 이제 느끼지 못하게 하는, 그래서 거꾸로 쾌락을 많이 느끼게 하는, 그래서 인간들에게 굉장한 인기를 얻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이제 그 고추가 후추를 대체하게 됩니다. 금보다 귀한, 후추가 원래 금보다 귀하다 하는 것은 희소가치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매운맛 때문에 페퍼린이라는 성분이 있어가지고 매운맛 때문에 인기가 있었는데, 고추는 후추보다 100배나 더 매웁다고 하는 겁니다. 매울수록 엔돌핀이 많이 분비되니까 쾌락을 자극하고요. 예, 보통 이제 붉은 열매는 새들이 이제 먹는데, 익지 않은 건 녹색으로 쓴맛이 나지 않습니까? 익은 것은 단맛이 나고요. 근데 고추는 익어도 단맛이 나지 않습니다. 특별하게도 매운맛이 납니다. 지금은 이제 매운 음식이 대세입니다. 스낵, 라면 다 붉은색으로 광고하지 않습니까? 예, 고추는요, 동물은 잘 안 먹습니다. 너무 매우니까요. 근데 새나 닭은 즐겨 먹습니다. 그래서 사방으로 흩어지는 디아스포라 정책에 유리한데, 새는 예, 그 캡사이신을 잘 못 느낍니다. 새는 그 씨를 꿀꺽 삼킵니다. 그러니까 새가 그 씨를 꿀꺽 삼켜서 멀리 멀리 퍼뜨리니까 씨가 온전하니까, 온전하게 씹지 않고 꿀꺽 삼키니까 온전한 상태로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데, 이 동물은 이 고추를 씹습니다. 잘근잘근 씹으니까 씨가 다 파괴돼 버립니다. 그래서 고추는 동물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새를 좋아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청양고추가 맵다고는 하지만 사실 세계의 매운 고추 랭킹 100등 안에도 못 들어갑니다. 우리가 태국 가가지고요, 솜땀이라는 식사 한번 해보시죠. 이거는 정말 먹다가 기절할 정도로 맵지요. 예, 세상에는 매운맛을 즐기는 사람이 매우 많지요. 예, 대한민국이 매운 거 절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고추가 언제 들어왔느냐, 이제 임진왜란 때 담배와 함께 들어왔다, 이런 이제 설이 있습니다만 아직 확실치 않아서 그 연구가 필요하고요. 우리 식탁에는 없어서는 안 될 이제 고추인데요. 원래 고추는 그 남미에서 아메리카에서 유럽을 통해서 아시아로 들어왔습니다만은 하도 아시아가 주 이제 인기 지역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 고추를 인도 페퍼라고 이렇게 이름이 생겨나게 된 거예요. 인도에서 유럽으로 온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 정도로 이제 인도 향신료라면은 사죽을 못 썼던 유럽 사람들이기에 이제 더 이제 그 고추는 인기를 얻어가게 된 것입니다. 네.